12월은 소띠에게 있어 새로운 기운과 함께 다양한 변화를 맞이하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는 한 해를 마무리하고 다음 해를 준비하는 중요한 시점으로 사주에서 나타나는 각종 기운들이 개인의 운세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번 달에는 직장, 인간관계, 건강 면에서 변화와 안정이 동시에 존재하므로 이를 잘 다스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1997년생 소띠는 12월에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에너지가 흐릅니다. 올해가 끝나가면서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특히 직장이나 학업에서 기존의 노력을 인정받고 새로운 기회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사주에서 정축은 정화와 축토의 만남을 뜻하는데 이는 열정과 근면함을 나타내며 12월에는 이러한 에너지가 강화될 것입니다. 이전 달과 비교하면 11월에는 다소 답답한 에너지가 있었으나 12월에는 상황이 풀리며 더 많은 기회가 생길 것입니다. 그동안의 노력이 결실을 맺는 시기이니 자신감을 가지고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인간관계에서의 신뢰가 중요한 시기이므로 가까운 사람들과의 소통을 잘 유지하세요. 정화의 기운이 강함으로 불의 에너지를 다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뜻한 색의 옷을 입거나 향초와 같은 불 관련 소품을 사용하여 자신의 에너지를 균형 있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나무와 관련된 요소들이 당신의 기운을 도울 수 있으니 나무로 된 가구나 식물을 활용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1985년생 소띠는 12월에 자신을 재정비할 필요가 있는 시기입니다. 을축은 목과 토의 상극 관계를 형성하는데 이는 내면의 갈등과 외부 환경에서의 스트레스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심리적으로 불안하거나 생각이 많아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11월과 비교했을 때 11월은 사회적으로 바쁜 시기였으나 12월에는 그동안 쌓인 피로를 풀고 재충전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피로감이 느껴질 수 있으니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현재 상황을 잘 분석하고 내년을 준비하는 것이 현명할 것입니다. 목과 토의 기운을 조화롭게 하기 위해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숲이나 공원에서 산책을 하며 마음을 진정시키고 흙을 밟으면서 토의 기운을 느껴보세요. 또한 감정적으로 무리하지 않도록 명상이나 요가 같은 활동으로 자신을 돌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1973년생 소띠는 12월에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중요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계축은 물과 토의 조화로 감정적인 충만함과 안정감을 나타냅니다. 이 시기에는 가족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고 새로운 관계가 형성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전 달인 11월에는 직장이나 사회적 활동에서 더 많은 에너지를 쏟아야 했다면 12월에는 가정과 개인적인 시간에 더 중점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가정 내에서 해결하지 못한 문제가 있다면 이 시기에 풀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사업이나 금전적인 문제에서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물과 토의 기운을 균형 있게 하기 위해 물 관련 소품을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집안에 물이 담긴 용기나 분수를 두면 에너지가 순환되며 기운이 상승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족과의 대화 시간을 늘려 서로의 감정을 공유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1961년생 소띠는 12월에 새로운 도전이나 변화를 맞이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신축은 금과 토의 조화를 의미하며 이는 실질적인 성과를 기대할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그동안 미뤄왔던 프로젝트나 계획을 실행에 옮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전 달과 비교하면 11월에는 자신감이 다소 부족했을 수 있으나 12월에는 그동안의 경험을 바탕으로 새로운 자신감을 얻게 될 것입니다. 다만 건강 면에서는 무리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특히 관절이나 뼈 관련 질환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금과 토의 기운을 강화하기 위해 금속 소재의 장식품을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금속으로 된 액세서리나 장식품을 집안에 두면 금의 기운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또한 실질적인 성과를 추구하는 시기이므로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구체적으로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1949년생 소띠는 12월에 안정감 있는 한 달을 보낼 수 있습니다. 기축은 토의 강한 기운이 중심이 되는 해로 인생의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시기라기보다는 그동안의 성과를 정리하고 새로운 길을 모색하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특히 건강면에서 큰 변화 없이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11월에는 외부 활동이 많았다면 12월에는 휴식과 안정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나친 활동보다는 가족과의 시간을 더 많이 보내는 것이 좋으며 주변 사람들과의 갈등을 피하고 평화로운 분위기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토의 기운을 강화하기 위해 흙이나 자연을 가까이 하는 것이 좋습니다. 집안에 흙이 담긴 화분을 두거나 정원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마음을 편안하게 해줄 수 있는 클래식 음악이나 전통적인 음악을 듣는 것도 추천드립니다.